매일 우리의 삶 다시 주 앞에 오직 주의 뜻 담기를 원하네. 천국의 삶을 함께 누리도록 사랑하며 살아가기 원하네. 매일 우리의 삶 다시 주 앞에 오직 주의 뜻 담기를 원하네.
우리 다 함께 환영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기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기쁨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덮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아가더라. 아멘. 우리 마하나임 모든 지체들 앞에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월교회는 지금 현재 4월 4일 토요일까지 모든 예배를 계속해서 온라인으로 드리게 됩니다. 오늘 주일 예배, 공예배가 그러하고요. 또 오는 수요일과 금요일 예배가 온라인으로 드려집니다. 그리고 오늘 주일 당회를 통해 온라인 예배 연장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결정이 되는 대로 임원들과 조리들을 통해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속히 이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되어서 함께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며 예배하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합니다. 마하나임 예배는 공예배와 일정을 같이 합니다. 주일 오후 1시 마하나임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 동영상이 게시가 됩니다. 시간을 지켜서 같은 시간에 복장이나 주변 환경들을 좀 잘 정돈해서 하나님 앞에 경건한 마음으로 함께 예배에 동참하기를 바랍니다. 지금 대학생들은 이제 개학을 하셔서 개강을 해서 사실 지금 이 시간에는 대학의 캠퍼스를 누비면서 그렇게 강의도 듣고 학교 생활을 보내야 되는데 지금 대부분이 다 원격 강의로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화 신방 하다 보면 전화를 하도 안 받아가지고 문자 보내면 나중에 목사님 강의 듣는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이제 확인했어요 하고 뒤늦게 전화를 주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한편으로 또 직장 생활로 너무나 분주하고 바쁜 시간을 보내는 우리 지체들도 있습니다. 우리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청년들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하나님과의 동행함이 또 우리 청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방금 함께 읽었던 12절에서 14절에 무화과나무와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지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15절에 잠시 다른 이야기로 넘어갔다가 다시 20절부터 25절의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20절에서 25절을 읽지는 않았지만 그렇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구조를 따져본다면 1절부터 14절과 20절과 25절이 마치 괄호와 같은 역할을 하면서 15절부터 19절을 둘러싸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가 읽은 12절에서 14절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던 20절 이하에 걸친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라버리고 그에 따른 교훈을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과 15절부터 19절에 걸쳐 성전에서 분노하시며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는 이 예수님의 이 두 모습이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본문을 살펴야 한다라는 거죠. 무화과나무 이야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12절에 예수님께서 시장하십니다. 멀리 잎사귀가 있는 무화과나무 한 그루를 보셔요. 그리고 13절에 그 나무에 혹 열매가 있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다가가십니다. 그런데 난데없이 14절에 예수님께서는 이 무화과에서 더 이상은 열매를 볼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선언하시죠. 이 나무는 말라 죽게 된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저주에 가까운 말씀이죠. 그리고 그 일은 실제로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20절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랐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니까요. 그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응답이 된 겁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에 대해 우리가 오해하게 만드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13절 하반절에 나오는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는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시장하셨어요. 그래서 혹시 무화과에 열매가 있는지 보려고 갔는데 무화과가 없는 거죠. 그리고 그 이유가 무화과의 때, 즉 결실의 때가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그 이유가 밝혀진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무 시장하셔서 화가 나셨는지 저주를 하시고 그 저주대로 나무가 죽어버린 겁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지나치시다라고 여길 수 있는 상황이죠. 열매가 없을 수 있는 것이지 예수님의 허기를 채울 수 없다고 죽여버리시나 아직 열매 열릴 때도 아닌데 지나친 요구를 하시고 생떼를 부리시듯 말라 죽이시는 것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너무 지나치시다라는 생각은 안 드시나요? 머리가 가우뚱해지지는 않으시냐는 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는 배가 고프신 나머지 이성을 잃어버리시고 그분의 능력을 함부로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13절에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 다가가셔서 무엇이 있을까 하고 그렇게 여기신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잎이 나기 전에 열매가 먼저 열린다고 합니다. 그러하기에 잎사귀가 무성하다는 것은 이미 결실한 후에 잎이 난 것이니까 적어도 한두 개 정도의 열매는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아무것도 없다? 그것은 이 무화과 나무가 원래 아무런 열매도 맺지 않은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13절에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는 표현은 예수님의 부당한 요구를 부각시키는 표현이 아니고, 지금은 무화과 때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잎사귀가 풍성하지만 지금 열매가 한두 개도 달려있지 않다는 것은 결실의 때였던 과거에도 아무 열매가 없었다, 그런 의미인 겁니다. 잎사귀가 푸르른 무화과 나무는 어떤 사람을 비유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충분히 결실하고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충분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가득하고 여호와의 법인 율법을 더 잘 알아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그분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도리어 자신들이 알고 있는 율법적인 지식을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방향으로 사용하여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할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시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바로 이 나무에 비유될 수 있는 사람들인 거죠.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 나무와 같은 이들이 악을 저지르고 있는 현장이 바로 다음 15절부터 18절에 등장하는 그 성전입니다. 그렇게 무화과 나무와 성전이 연결이 되는 거죠. 15절에 예수님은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십니다. 성전 안에서 짐승을 거래하고 성전세를 내기 위해 필요한 세겔로 환전하는 환전상들이 득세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의 입속을 차리기 위한 방편이었기 때문이죠. 원래 제물로 드리는 짐승은 흠이 없는 것으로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각자 자신의 집에서 흠 없는 것을 준비해서 드려야 하는데, 예루살렘으로 오는 과정에서 상하거나 죽게 되면 성전 근처에서 짐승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짐승을 아예 성전뜰 안에서 구입하면 구입과 동시에 제사를 드릴 수 있다는 이점이 있다 보니 상인들이 그 자리를 얻고 제사장들은 자리세를 받았던 겁니다. 환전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에 구별되고 거룩한 것을 드려야 한다는 생각에 성전세는 세겔이라는 화폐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의 다른 돈과 이 세겔, 구별된 세겔을 환전하는 환전상들이 필요했죠. 그런데 문제는 이 환전상들에게 성전뜰에서 장사를 하도록, 환전을 하도록 제사장들이 자리를 내어주었다는 겁니다. 또 자리세를 받았겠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왜 이러한 제사장들의 행위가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와 같은 걸까요? 성전뜰이 기도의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성전뜰은 이방인의 뜰이라고도 불렸는데요. 성전 내부로 이방인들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싶은 이방인들은 성전뜰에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이 장사치들과 환전상들에게 그 자리를 내어준 겁니다. 그리고 그 행위로 자신들의 배를 불리고 있습니다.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앞서 열매를 맺은 후에 몇 개라도 열매를 남겨서 무화과의 때가 아니더라도 주린 자들의 배를 채우듯 이방인들이 기도하며 하나님께로 어떻게든 나아가려는 통로를 막아버린 거죠. 배를 채우지 못하게 열매도 남겨놓지 않고 그렇게 잎만 무성한 무화과처럼 그들이 그런 행각을 벌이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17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아야 한다. 기도의 통로를 막아버린 너희들아, 저희는 강도다. 아버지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 마땅히 보아야 할 열매는 어디에 있느냐? 그렇게 무성한 율법과 종교의 잎사귀를 덕지덕지 붙이고는 도대체 너희들이 하는 짓이 뭐냔 말이냐? 이렇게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향하여 쏘아대시니 그들이 좋아하겠습니까? 예수를 어떻게 죽일지 꾀하기 시작한 것이 이때부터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마하나임 공동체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내가 무성한 잎사귀만 가득한 무화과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잎사귀가 많다는 것은 이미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역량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잎사귀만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만약 잎사귀만 있다는 것은 어떠한 열매도 맺어본 적이 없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잎사귀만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지 않은 22절부터 25절에 제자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그 열매에 대해 설명하십니다. 그 열매는 바로 믿음과 기도입니다. 21절에 베드로가 죽은 무화과 나무를 보고 놀라서 선생님, 저주하신 나무가 말라 죽었습니다 라고 묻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그 믿음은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지는 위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 말하는 것을 말할 때에 이루어질 것이기에 의심하지 않는 것이 믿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이 기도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열매, 기도의 열매가 맺혀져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 우리의 머릿속에 가득한 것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어떤 일이라도 해낼 수 있는 전문적인 지식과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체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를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믿음이 실체가 되게 하고 믿음의 삶 가운데 드러나도록 기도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귀한 사역을 맡기십니다. 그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정말 열매 맺는 삶에 가까운지 말입니다. 내가 스스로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은 차치하고라도 다른 누군가의 열매 맺는 삶을 방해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말이죠. 매매하고 환전하던 장소가 이방인의 뜰이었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기도의 장소입니다. 누군가 믿음으로 열매를 맺으려 몸부림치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그 장소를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빼앗아 버렸습니다. 잎사귀 무성한 무화과 나무와 같은 삶을 그들이 살았다는 말이지요. 사랑하는 마하나임 청년 식구 여러분, 우린 거짓 신자입니까? 아니면 참 제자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물으신 겁니다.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고 구하는 것에 조금도 의심이 없는 참 제자의 삶을 향하여 너 걸어가고 있는 게 맞냐? 라고 물으신 거죠. 열매 맺는 믿음의 삶은커녕 다른 누군가의 믿음의 자리를 빼앗아서 그것으로 이득을 취하려는 어리석은 삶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니냐 묻고 계십니다. 이 시간에 주님의 참 제자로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거짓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거짓 잎사귀로 무성해 보이고 무성해 보이는 듯 이미테이션 믿음으로 살아가는 태도를 버려야 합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쩌면 우리 각자의 믿음의 본전이 드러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믿음을 가지고 공교회의 일원이 되어 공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이지, 내가 정기적인 예배 출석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나의 정기적인 예배 출석이 나를 그리스도인 되게 만드는 것 아닙니다. 만약 정기적인 예배 출석이 나의 그리스도인 됨을 증명한다면 우리는 한 달여 시간 동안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이번 기회에 가짜 무성한 잎사귀를 다 털어내야 됩니다. 부끄럽고 추하다 할지라도 앙상한 가지일 수밖에 없는 나의 삶을 더 철저하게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 앞에 알량한 잎사귀 자랑하면 여러분 죄송합니다. 좀 과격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죽습니다.
죽어요. 여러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감추지 말고 앙상하고 보잘것없어도 그대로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나의 삶의 믿음의 열매와 기도의 연한 순으로 내 앙상한 가지에 다시 돋아나고 맺어드리게 하실 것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신뢰해야 합니다. 주님과의 1대1의 시간에 그것을 찾아야 합니다. 발견해야 됩니다. 주님 앞에 서는 것에 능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회복해야 합니다. 교회 건물, 마하나임이란 조직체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혹 지금까지 그런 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해온 것으로 여겨진다면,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회개하며 나아갑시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다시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그날까지 각 개인의 삶을 통해 하나님 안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무화과 나무로 성장해 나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귀한 자녀 삼아 주시고 주님의 존전 앞에 그리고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혹 우리의 모습이 예수님 앞에 어떠한 열매도 없이 무성하게 잎사귀만 가득한 무화과 나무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우리가 지금까지 서 있었던 것은 아닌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겉에 마치 진짜인 것처럼 푸르른 것처럼 가장하고 위선으로 덕지덕지 붙여져 있는, 마치 무덤에 칠한 회처럼, 그 회칠한 무덤처럼 우리가 서 있는 모습은 아닌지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말씀 앞에 나를 비추어 봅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성경적인 지식은 있는 것 같고 또 오랜 교회 생활을 통해서 마치 내가 정말 신앙생활에 득도한 사람인 것처럼 삶을 살아가지만 어떠한 열매도 발견할 수 없고 그저 무성한 잎사귀만 자랑하며 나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은 아닌지 예수님 한번 말씀하시면 저주받아 뿌리째 말라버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비참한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말씀 앞에 나를 드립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열매 맺는 것은 차치하고라도 다른 누군가의 열매 맺는 삶조차도 방해하며 천국 문 앞에 버티고 서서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다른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 그런 어리석은 인생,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것이 나의 모습은 아닌지 오늘 다시 한번 말씀 앞에 나를 들여다보고 주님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건물 안으로, 교회라는 건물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하나님 서로 얼굴과 얼굴을 보지 못하는 것이 마치 예수님께서 매매하는 자들과 환전하는 자들을 하나님 쫓아내시고 모든 것들을 둘러 엎으셔서 깨끗하게 하시고 계시는 것과 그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만큼 하나님 우리들의 지금까지의 삶의 신앙의 삶의 자리들이 얼마나 엉터리고 엉망이었는지를 하나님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1대1로 세워진 일에 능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깨끗해 보이고 좋아 보이는 잎사귀 자랑하기 여념이 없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을 하나님 다 내려놓고 앙상하고 볼품없고 정말 보잘것없어 보이는 나의 모습이지만 내가 이 모습 이대로 가지고 나아가면 나를 살리시고 나를 회복시키시고 나를 온전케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 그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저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더불어 하나님 우리 모든 마하나임 식구들이 그러한 삶의 모습, 그러한 말씀의 자리에 더욱더 굳건하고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속히 코로나 바이러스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과 형편 가운데서 거두어 주셔서 우리가 속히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며 하나님 기쁨의 교제로 하나님 또한 주님을 예배하며 나아가는 하나님 그 시간이 속히 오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이 모든 간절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청년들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홀로 있는 시간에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마하나임 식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 각 개인의 전투력들이 더 상승해서 만났을 때에 우리 청년부 이름처럼 정말 하나님의 군대로 더 멋있게 세워지고 쓰임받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이후에 이어질 우리 목장 모임 가운데도, 온라인 목장 모임 가운데도 우리 함께해서 또 귀한 은혜의 시간 나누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이 자리에서 뵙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원하네. 천국의 삶을 함께 누리도록 사랑하며 살아가기 원하네.